안녕하십니까? 글로벌 픽텐입니다. 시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이십사일 금요일까지 한 주간 세계를 뒤흔든 핵심 이슈를 정치, 경제, 기술, 사회 네 갈래로 정리해 전해드립니다. 먼저 중동입니다. 가자지구의 휴전은 시월 십구일 기준으로 인도적 지원이 재개되며 원칙이 재확인됐습니다. 다만 곳곳에서 국지 충돌과 통행 차질이 이어지면서 무장해제와 추가 철수, 거버넌스 전환으로 이어지는 이른바 이 단계의 실제 이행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. 미국과 중재국들의 연쇄 협의가 계속되며 향후 육십 일 로드맵을 둘러싼 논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동유럽으로 가보겠습니다. 러시아의 야간 공습으로 이번 주에만 최소 여섯 명 사망, 마흔네 명 부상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하르키우에서는 유치원에 불이 나 아동 마흔여덟 명 전원 대피, 이튿날 키이우에서는 드론 공격으로 아홉 명 부상, 건물 열 곳 파손이 확인됐습니다. 겨울을 앞둔 전력망과 기반시설의 손상 누적이 우려됩니다. 시선을 동아시아로 돌리면 중국 전국인민대표대회가 시월 이십오일을 대만 회복의 날로 법제화했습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을 상징화하며 주권 메시지를 높인 조치에 대만이 강하게 반발했고 주변에서 연일 군사활동이 이어지며 해협의 긴장 지표도 함께 높아지는 모습입니다. 이제 경제 흐름입니다. 미국의 시월 예비 종합 피엠아이는 오십사 점 팔로 석 달 만에 고점입니다. 제조와 서비스가 함께 확장 국면을 확인했고 사 분기 성장의 출발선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그려졌습니다. 다만 기업 심리는 비용과 수요의 줄다리기 속에 신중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유럽으로 건너가면 유로존 시월 예비 종합 피엠아이는 오십이 점 이로 십칠 개월 내 최고치입니다. 독일의 서비스 회복이 지표를 끌어올렸고 고용은 다시 플러스로 전환됐습니다. 다만 경기 기대는 오 개월 저점에 머물며 회복의 속도는 아직 균일하지 않습니다. 아시아에서는 중국이 눈에 띕니다. 삼 분기 성장률 사 점 팔 퍼센트로 직전 분기 오 점 이 퍼센트 대비 둔화했습니다. 부동산과 소비의 부담이 확인된 가운데 당국은 차기 오 개년 계획에서 내수 확대와 첨단 제조 지원의 강도를 높이겠다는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. 기술 인프라의 취약성도 드러났습니다. 시월 이십일과 이십일일에 미국 동부 지역에서 시작된 아마존 웹 서비스의 대규모 장애가 수천 개 서비스를 멈춰 세웠습니다. 아마존은 시월 이십사일 자동화된 디엔에스 관리 과정의 오류를 원인으로 설명했고 복구는 수시간에 걸쳐 진행됐습니다. Multi-region, multi-cloud로의 분산 설계가 선택이 아닌 필수임을 다시 확인한 사건이었습니다. 한편 빅테크의 칩 전략은 더 빨라집니다. 테슬라는 차세대 에이아이 파이브 칩을 삼성과 티에스엠씨에 동시 생산으로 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엔비디아를 대체하기보다 데이터 센터 자가 수요를 흡수해 연산 역량을 선제적으로 확보하겠다는 구상입니다. 칩 설계와 파운드리, 완성차가 하나의 문장 안에서 만나는 에이아이 인프라 경쟁의 연산량, 전력, 공정 노드라는 숫자 싸움이 본격화됩니다. 끝으로 사회면입니다. 카리브해에서는 열대 폭풍 멜리사가 시속 이 마일의 정체 상태에서 최대 시속 육십 마일 강풍을 동반하며 빠른 메이저 허리케인으로 강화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. 자메이카, 아이티, 도미니카 공화국에는 최대 오백 밀리미터 폭우와 산사태 경보가 내려졌고 자메이카는 육백오십 개 이상 대피소 가동, 학교와 관공서가 문을 닫았습니다. 아이티에서는 사망 세 명이 보고됐습니다.
에게해에서는 또 비극이 이어졌습니다. 시월 이십사일 튀르키예 보드룸 해역에서 이주민 열여덟 명을 태운 고무보트가 침몰해 최소 열네 명 사망, 두 명 실종, 두 명 생존이 확인됐습니다. 위험한 항로를 둘러싼 단속과 구조정착 지원에 국제 공조 강화 필요성이 다시 제기됩니다. 정치의 갈등은 시장의 지표와 심리를 흔들고 클라우드의 한 번의 정지는 결제와 물류, 공공서비스까지 멈춰 세웁니다. 기상이변과 이주 비극은 제도와 공동체의 연대를 시험합니다. 지금까지 글로벌 픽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